안녕하세요. 은혜가 머무는 자리 나비손교회 박대욱 목사입니다. 여러분, 이 소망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보내주십니다. 우리가 소망의 기도를 통하여서 함께 기도할 때 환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 환자분들의 질병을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응답을 보내줄 때 우리는 정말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. 어느 한 청취자는 암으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암을 치유해 주셨다고, 회복 가운데 있다고 말씀해 줄 때 우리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또한 우리가 잊지 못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자녀를 위한 기도입니다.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자녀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메시지로 보내줍니다. 정말로 방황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흔들리는 그 자녀들이 올바른 믿음의 길로 돌아오고 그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지는 그런 역할을 감당한다는 응답의 역사를 들을 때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. 이 소망이 모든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.